2021 세법 개정안이 발표됐습니다. 세법 개정안은 내년부터 수정될 세법의 밑그림을 보여주는 절차인데요. 정부는 코로나 위기 극복과 선도형 경제로의 전환 지원, 그리고 우리 경제사회의 포용성 강화에 역점을 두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세법 개정에 따라서 내년부터 2026년까지 앞으로 5년 동안 세수가 총 1조 5,050억 원의 감소 효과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가전략기술 세액공제 확대로 기업들에게 세제 혜택을 주고 서민들의 세 부담을 줄여주는 반면에 고소득자는 세 부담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코로나19의 시대적 상황을 고려해서 기업 지원과 서민 양극화 완화에 초점을 맞춘 2021 세법 개정안, 그 주요 내용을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뉴스룸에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의 전병목 조세정책연구본부장 나왔습니다. 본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자, 정부가 세법 개정안을 내놨어요. 이번 개정안을 추진하게 된 배경, 그리고 이전 개정안들과 비교했을 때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정부는 매년 세법 개정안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내년도 예산을 확정하는 과정의 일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근본에 발표된 세법 개정안은 국회 심의를 거쳐서 연말에 확정되게 될 것입니다. 이번 세법 개정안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과거 2년간의 세법 개정안이 세수 중립적, 즉 세금을 더 걷지도 깎아주지도 않는 균형에 가까운 세법 개정안이었다면 근본 개정안은 1.5조 원 정도의 세금을 줄여주는 경기 부양형 세법 개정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정부가 재정을 풀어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것과 동일한 효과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세금을 줄여줌으로써 경기를 부양시킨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세법 개정안으로 이제 앞으로 세수 감소 효과가 예상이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일지 구체적으로 좀 짚어주시죠.
네, 올해 세법 개정안은 약 1.5조 원 정도의 세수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세수 감소 효과가 나타나는 연도는 내년인 2022년과 2023년에 대부분의 효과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세목별로 본다면 경기 부양에 초점을 두었기 때문에 법인세 감소분이 약 1.3조 원으로 대부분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요.
네. 기업들을 많이 도와주는 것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서민 중산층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도 확충했기 때문에 그쪽에서의 지원도 약 3천억 원 정도 세수 감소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내용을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번 세법 개정안의 핵심이라고 한다면 어떤 점들을 꼽을 수가 있을까요?
예, 앞서 설명해 드렸듯이 이번 세법 개정안의 핵심은 경기 활성화를 위한 지원과 서민 중산층, 특히 청년층을 위한 상생 기반 강화, 그것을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기 회복 지원을 위해서는 정부가 국가 전략 기술, 즉 반도체, 배터리, 백신이란 세 가지 기술에 대해서 개발을 위한 R&D와 생산 시설을 위한 시설 투자에 대해서 적극적인 세금 감면을 시행하였고요. 서민 중산층 지원을 위해서는 근로장려세제의 수급 대상을 확대한다든지 청년층의 자산 확보를 위한 여러 가지 세제 지원을 강화해서 조금 더 상생 기반을 강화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그리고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기업들에게 세제 지원을 대폭 확대를 하고 그리고 서민 중산층을 돕는다 이런 말씀이신데 기업들 한번 볼까요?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반도체, 배터리, 백신 이렇게 이제 3대 국가 전략 기술에 대해서 대폭의 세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공제 혜택 대부분이 대기업에 돌아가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이 대기업에 대해서만 혜택을 주는 거 아니냐 또 이런 지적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네, 국가 전략기술 R&D나 시설 투자에 대한 세금 감면은 나누어 놓고 보면 중소기업이 약 2,800억 원, 대기업이 약 8,800억 원 정도 수혜받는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기본적으로 제도 도입의 이유에 따라서 저희들이 판단할 필요가 있는데요.
네.
국가 전략 기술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 발전을 위해서 빠른 개발과 생산시설의 국내 건설이 중요한 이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누가 기술 개발을 하느냐는 우선순위에서 조금 떨어지고 그 기술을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보다 빨리 개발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R&D 공제는 누가 개발했느냐에 관계없이 동일하게 지원해 주는 것이 맞지만 정부에서는 기존에 우리가 대중소기업 간의 어떤 조화로운 성장을 위해서 중소기업을 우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기조는 현재 세 공제율에 있어서도 여전히 유지는 되고 있습니다. 다만 그 격차가 줄어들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세 감면액의 차이가 크게 나타나느냐? 그것은 이러한 세 가지 특정 기술에 대한 활동이 대기업 부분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동일한 활동에 대한 세 감면율은 적다 하더라도 그 활동이 많이 대기업 부분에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나타난 세 감면액은 대기업 부분이 중소기업보다 크게 나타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반도체, 배터리, 백신 이 3대 국가 전략 기술을 현재 개발하고 수행하는 곳들이 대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혜택은 또 대중소 상생 협력 같은 걸 통해서 고르게 그 산하 중소기업들로 퍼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으로 이제 저소득층, 청년 경제적인 취약계층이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이분들에게 사실상 세금을 감면하는 개편이 이루어졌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중산서민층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근로장려금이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금을 깎아주기도 하지만 깎아줄 세금이 없는 경우에는 정부가 적극적으로 보조금을 지급하는 형태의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소액이라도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 더 많은 돈을 지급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일을 하시는 가게에서 중하위 소득 계층에 속해 있으면 저희들이 지원을 해주는 제도인데요.
네.
그 대상을 기존의 소득 기준을 200만 원 정도 기존의 소득 수준도 향상되었기 때문에 높여서 조금 더 많은 가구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현재까지는 연간 한 420만 가구가 수혜를 했었는데요. 근본 제도 확대를 통해서 약 30만 가구가 더 추가적으로 수혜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리고 청년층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청년층의 자산을 형성하기 위해서 지원을 강화했는데요. 청년층의 희망적금에 대해서 이자 소득에 대해서 비과세를 신설한다든지 장기 펀드에 대해서 소득공제를 40% 소득공제를 허용해서 청년층이 빨리 자산을 형성해서 경제 생활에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제도가 개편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정리해 보면은 소액을 벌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지원을 강화를 하고, 그리고 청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사회에 처음에 진출을 해서 아직 목돈이 없는데요.
네.
그 목돈 마련하는데 기반을 잡아주는 그런 지원을 강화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이제 굵직한 내용들을 좀 알아봤는데 그 밖에 혹시 이번 세제 개편안에 꼭 좀 알아두면 좋을 법한 그런 내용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근본 경제 위기를 겪으면서 우리나라 고용보험 제도의 포괄 범위를 확대해야 되겠다. 이것이 국가의 정책 방향으로 설정하고 있는데요.
네.
고용보험이라는 것이 자기가 실업으로 인해서 잃은 소득에 대해서 급여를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소득 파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세제 개편안에서는 전국민 고용보험 적용을 위한 기초적인 소득 파악 인프라 구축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상용소득자나 기타 소득이라는 것은 주된 직장에서 일하는 소득이 아니라 프리랜서라든지 간헐적 근로에 따라서 지급받는 소득에 대해서 국세청에 보고를 하고 있는데 그 주기를 1년에서 매월 단위로 조정을 해서 매월 실업에 처했을 때 잃어버리는 소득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얻어서 전국민 고용보험제도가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제도적 기반을 갖췄다고 볼 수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현재 플랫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노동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대리기사나 캐디 같은 경우에 그런 플랫폼 사업자에 대해서 같이 일하고 계시는 분들의 소득에 대해서 정부에게 제출토록 해서 그분들이 또 소득이 없을 경우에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특이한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점이요. 이번 세법 개정안에 부동산 관련한 세제 개편안은 포함이 안 됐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네, 부동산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오르고 국민적인 고통이 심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세제 개편안이 빠져 있는 것은 상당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동산의 가격이라는 것이 세제만으로 저희들이 조정을 할 수 없는 것이고 향후에는 조금 더 공급 대책이 나오게 된다면 조금 더 부동산 가격 안정에 초점을 둔 세제 정책이 완화된다거나 본연의 부담 가능할 수준에서 재원 조달 정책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변경해 나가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이 전체적으로 손을 볼 때는 포함이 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정부가 추진해 나가는 공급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과 맞물리면서 수시로 해나가면 되는 것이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를 하겠고요. 자, 2021 세법 개정안 오늘 간략히 좀 살펴봤는데 앞으로 혹여 본부장님 보시기에 보완할 점이 있다든지 혹은 또 국민들에게 당부할 점이 있다면 마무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올해 세법 개정안이 1.5조 원을 깎아주는 경기 부양형이었습니다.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정부가 많은 돈을 지출을 했고요. 그래서 국가 재정 상황이 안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회복되고 나면 과거에 지금까지 썼던 여러 가지 재정 부담을 국민들이 또 나누어 줘야 할 때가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국민 여러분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받은 혜택과 비례해서 또 같이 부담을 나눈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좀 가지시고 정부 정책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2021 세법 개정안과 관련해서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의 전병목 본부장과 얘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